여러분 반갑습니다. 고추장에 된장 담았던 마랑 닮은 장사꾼 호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비가 와가지고 아주 배달이 늦어서 미치고 펄쩍 뛰었어. 이 배달의 민족하고 쿠팡이츠가 이 배달까지 손을 대고 나서 이 가게 배달까지도 배달이 작살이 났어요. 가게 배달 열심히 잘 뛰고 있던 기사님들이 배민 배달, 쿠팡 배달 뛰러 다 빠져나와가지고 이 가게 배달도 기사가 없어서 비만 왔다 하면 난리가 나는 거야. 어? 나 그래가지고 어제 그렇게 멀지도 않은데 기사님들이 좀 싫어하는 건물이 있어. 좀 층수가 높으면 기사님들 가기 싫잖아요. 그거 1시간 30분 만에 갔나? 그래가지고 나 2만원 그거 환불해줬잖아. 환불은 아니, 카드 결제라서 그냥 결제하지 말고 드시라고 했어요. 이런 스부랄 거. 근데 배달대행 사장님한테도 또 뭐라 못하는 게, 이 사장님도 기사들이 너무 빠져나가니까 어제 같은 날 너무 주문이 안 빠지니까는 배민 배달, 쿠팡 배달 뛰러 간 기사들한테 웃돈 얹어주고 제발 좀 와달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꾸역꾸역 빼냈대. 사장님은 당연히 죽어라고 배달 뛰고, 오늘도 아까 그냥 내 거 예약 안 늦으려고 오셔가지고 갖고 가시더라고. 배달 대행업체 사장님들도 지금 힘들어 죽으려고 해. 지금 배민 쿠팡 때문에. 팩트예요. 자, 오늘의 주제는 배달의 민족 위챗페이, 알리페이 도입. 그 알리페이랑 위챗페이가 그 중국의 그 결제 시스템 그 양대 산맥 아닌가요? 맞죠? 그거를 배달의 민족에서 도입을 하겠다. 참, 이 로드러너도 도입하는 것도 그렇고 이 알리페이, 위챗페이 도입까지, 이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는 뭔가 매각의 냄새가 솔솔 난다잉? 아니, 추측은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또 분명히 이 영상 올라가면은 또 뭐 이번 정부가 또 친중이라서 짝짝꿍이 맞아가지고 중국에다가 뭐 배민을 팔으려는 거다 뭐 이런 글이 달릴 수도 있어. 아까도 누가 그런 얘기 했거든. 저는 정치적으로 중립인데 이거는 사실 아니잖아. 배달의 민족 이 회사가 자체적으로 뭔가를 진행하는 거지. 아니, 이번 정부랑 배달의 민족하고 뭔 상관이 있습니까? 난 그거는 솔직히 이해를 못하겠다. 그랬더니 시벌 나한테 중국인이세요 요지랄을 하고 앉았네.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씨. 아니, 내가 사실 생긴 게 좀 중국인 같이 생기긴 했어. 제가 중국에 또 2년 살다 왔어요. 저 천진에서 2년 살다 왔는데 중국인들도 나 처음 보면 중국어로 하더라. 그래서 인정을 한다. 근데 나는 친중이 아니야. 저는 친미예요, 친미. 내가 이 파란색 옷 입고 했다고 해서 뭐 열렬한 뭐 민주당 지지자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냥 내가 이 파란색을 좋아해서 입고 있을 뿐이야. 나는 솔직히 말해서 깊게는 얘기 못하지만 그 인건비 급격하게 상승하고, 아씨, 여러 말을 못하겠다.
지금 정부 전 정부 다 그냥 별로예요, 솔직히 말로. 우리 인건비가 급격하게 상승한 정권은 전전 정권이고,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가 가장 크게 성장한 건 전 정권입니다. 둘 다 그냥 별로라고. 딱 이렇게 얘기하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내가 생방송에서 중국하고 시진핑 욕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내가 중국에를 못 가, 무서워서. 중국은 검열이 심하디야. 그 대륙남 그 TV인가? 그분 거 영상 보니까 중국은 검열이 심하더만. 그래서 잘못하면 씨발 공항에서 잡히겠어. 중국 깜빵 가면 잣대는 거 아니여. 중국에 내 친한 지인들이 있어요. 걔들이 나 보러도 놀러 오는데 나보고도 지네 거기 천진 북경 상해 놀러 오라고 했는데 못 가겠어. 나 잡힐까봐. 나 진짜 중국 욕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못 가. 그만큼 내가 친밀한 뜻이야. 자, 그 잡소리는 그만하고, 지금 배달의 민족이 너무 좀 서두르는 느낌이 강해요. 이건 제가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실 수 있잖아요. 이게 쿠팡이츠는 막 모가지까지 따라오고 있고, 뭐 경기도는 서울은 뭐 이미 역전됐다는 얘기도 들리고, 거기다가 이제 뭐 정부에서 뭐 공정위원장 바뀐 사람도 그렇고, 뭐 수수료 상한제다, 뭐 입법 추진하려고 하고, 뭐 상황이 솔직히 이 배달의 민족한테 그렇게 녹록치가 않은 상황이잖아요. 배달의 민족이 1위 업체니까 뭐 많이 견제도 당하고, 점점 더 수익성을 높이기는 힘들지. 왜냐하면 점유율은 점점 쿠팡한테 뺏겨갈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배달의 민족이 자꾸 약수를 두는 것 같아. 이 로드러너 도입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로드러너가 문제점이 많더만요. 그러니까 기사님들 자율성이 많이 떨어지고, 뭐 하여간에 뭐 거리 제한도 심해진다고 하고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 이게 결코 좋은 시스템이 아니란 말이지. 근데 제가 알기로는 로드러너를 사용하게 되면 그 사용료도 로드러너 사용료가 발생해서 뭐 배달의 민족 모회사에 이득이 생긴다. 이 정도까지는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모로 배달의 민족한테 좋다는 뜻이겠죠. 배달이 느려지든 배달 거리가 줄어들든 배민한테는 상관이 없다는 거. 그냥 로드러너로 또 수익을 또 창출해낼 수 있으니까. 거기에 플러스 알리페이, 위챗페이까지 도입한다? 그러니까 외국인 관광객들, 특히 중국인 관광객들을 위해서 알리페이, 위챗페이를 도입한다? 굳이 그렇게 할 필요까지 있나? 그냥 중국인들도 우리나라 오면 현금 바꿔서 쓰고 다 해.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 배달대행 회사 사장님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 요즘 중국 업체들이 우리나라 그 배달 시장에 관심이 많다는, 배달의 민족에 관심을 갖는다든지 뭐 그런 소문들은 들려요. 그런 소문들은 들려. 아니, 들리는 건 내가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그쵸? 근데 점점 이렇게 뭔가 로드러너도 도입하고 위챗페이, 알리페이도 도입하고 점점 이게 뭔가 매각의 냄새가 살금살금 난다. 어? 이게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이거 보시는 사장님이나 기사님들도 저랑 같은 생각인지 댓글에다 한번 많이 달아줘 보세요. 만약에 뭐 제 말대로 될지 안 될지는 모르는 거지만, 만약에 배달의 민족이 중국 업체로 매각이 된다. 그러면 이거는 쿠팡이 신나겠는데요. 왜냐면은 지금 우리나라 정서상 반중 정서가 좀 상당히 심하잖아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탈자가 좀 생기겠지? 그게 다 쿠팡으로 흡수될 거란 말이야. 그렇게 되면 쿠팡이츠가 난리가 날 건데 이게 결코 좋은 게 아닙니다. 모든 이 배달 시장이 이렇게 어지럽히지고 힘들어진 선발주자가 쿠팡이츠예요. 정률제도 배달의 민족보다 먼저 시작했어. 쿠팡 배달도 먼저 시작했어. 와우 회원제 해가지고 무료 배달도 쿠팡이츠가 먼저 시작했어. 그게 다 화살이 돼서 우리 자영업자와 배달기사들이 힘들어졌고, 우리가 우리 인건비라도 보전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음식값을 인상해서 그거를 고스란히 손님들이 또 안고 있다. 지금 상황이 이렇게까지 흘러간 겁니다. 음식 물가 상승의 주범이 배민하고 쿠팡이츠예요. 그걸 먼저 시작한 게 쿠팡이츠, 그걸 따라한 게 배달의 민족. 근데 그거를 지금 능가하고 있는 게 배달의 민족이다. 제 말 동의하시죠? 그래서 저의 이 짧은 소견으로는 뭐 배민은 근데 제가 보기에는 내년 되면은 뭐 쿠팡이츠한테 그냥 밀려버릴 것 같아요. 지금 상황대로 가면은 확실히 쿠팡이 배달이 빨라. 뭐 배달비를 더 주는지 뭔지 그것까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쿠팡이츠가 배달의 민족보다 배달이 훨씬 빨라요. 기사도 빨리 오고 배달의 민족처럼 막 1시간 반 걸려서 가고 막 이런 건 없어. 이런 경우는 거의 없었어. 배달의 민족 하루에 한두 건, 두세 건씩 꼭꼭 발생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이면은 배달의 민족 그냥 밀리는 것이고, 쿠팡이츠가 독점을 해버리는 상황이 발생해버릴 수 있는데, 뭐 땡겨요, 뭐 배달통, 뭐 배달특급, 뭐 이런 거는 그냥 뭐 배민하고 쿠팡한테 뭐 상대도 안 되잖아. 독점을 해버린 상황이 오면 이건 지옥이 펼쳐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뭐 수수료 상한제든지, 온플법은 힘들어서 뭐래더라? 뭐 갑을공정화법? 하여간 뭐든 제정을 해서 틀은 잡아놔야 돼. 혼자 막 악행을 저지를 수 없게 어느 정도 틀은 잡아놔야 한다고. 제 말이 맞죠? 우리는 지켜보시죠. 로드러너부터 해서 제주도에 이미 시작했죠? 로드러너부터 해서 배달판이 지금 어떻게 굴러갈지, 배민페이, 알리페이를 도입한 진짜 의도가 뭔지 한번 잘 지켜봅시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 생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알로하.